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은 좀 특별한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이 차량 보시면은 정말 마음에 드실 만한 차량이에요. 도심형 SUV. 부담 없는 사이즈에 거기에 또 연식 키로수만 들어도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디자인이 확실히 예전 그 모습과는 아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정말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다시 돌아온 브랜드, 바로 독일의 국민차 폭스바겐 도심형 SUV 티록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뭔가 컴팩트한 SUV를 생각하시는 분들, 거기에 연비와 그 다음에 옵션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오늘 준비해봤어요. 바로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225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2021년 5월에 등록한 2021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53,000km 달렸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보다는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폭스바겐의 티록 2.0 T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티록 차량 중에서 제일 트림이 높은 프레스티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이트 실버 컬러가 들어가면서 뭔가 요즘 트렌드에 정말 잘 맞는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바로 만나보실게요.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화이트 실버, 일반 화이트가 아니에요. 살짝 요즘 그 BMW나 벤츠 이런 데서도 다크 그레이보다도 선호하는 컬러가 시멘트 컬러에서 살짝 더 톤 다운되고 화이트 계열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화이트 실버 컬러라고 합니다. 요게 진짜 오묘하면서 되게 멋스러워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여기서 가까이서 보면은 펄감도 들어가면서 확실히 멋스럽고 뭔가 요즘 트렌드에 정말 잘 맞는 컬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앞면을 보시게 되면은 뭔가 이 폭스바겐의 패밀리 룩도 잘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예전 디자인과는 다르게 뭔가 되게 트렌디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앞면부 보시면은 뭐 큼지막한 이 폭스바겐 로고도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도 보시면 라이트도 눈망울도 되게 영롱하면서 그 다음에 안쪽에는 당연히 LED 라이트까지 적용이 돼요. 그래서 확실히 요즘 트렌드 잘 맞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라이트가 들어와요. 네, 이런 부분도 확실히 매력적인 부분. 그 다음에 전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잘 찾아보면은 네, 여기 안쪽으로 해서 레이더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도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하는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요. 옆면부로 넘어서 옆에도 보시면 프레스티지 휠로 들어가요. 그래서 확실히 더 멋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휠기스 지금 전혀 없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고요. 심지어 타이어도 거의 새 거예요. 아, 지금 타이어 컨디션은 제가 봤을 때 못해도 80% 정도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측면부도 보시면 일단 요즘에 폭스바겐이 이런 라인을 옛날에는 되게 유유한 느낌이었다면 좀 밋밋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요즘 다른 세대로 넘어오면서 디자인이 확실히 이런 직각적인 라인, 그 다음에 되게 굵직굵직하게 캐릭터 라인도 잘 들어가면서 확실히 요즘 멋스러운 모습을 띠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틴팅도 짙게 잘 들어가 있고 위에는 또 루프 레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데 다 PPF 작업까지 다 해주셨어요.
문콕 방지 이런 부분도 다 확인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에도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동일한 휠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그 다음에 뒷타이어 역시 앞타이어 동일하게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또 이 부분이 유유하게 떨어지는 뭔가 fastback 느낌? 되게 스포티한 감성을 잘 살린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태도 되게 미래지향적이죠. 뭔가 살짝 뒤에서 봤을 땐 그 아테온 있죠. 정말 디자인적으로 멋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티록 네이밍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후방 옵션으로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후방 카메라가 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로고를 딱 당기게 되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열립니다. 사계절 언제나 깨끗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후방 카메라까지 안쪽으로 삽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공간성 보시면 도심형 SUV입니다. 뭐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넉넉한 공간성과 그 다음에 당연히 6대4 폴딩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와, 공간성, 오, 아래 너무 깊은데요? 생각 외로 정말 깊은 공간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 추가적인 수납 공간으로 써도 충분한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버튼 하나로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와서 또 이쪽도 보시면 이 차량 그냥 민트급이에요. 네, 진짜 민트급이에요. 새 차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관 컨디션 너무 좋고요. 휠기스 전혀 없고 타이어 컨디션 8, 90% 남아 있습니다. 거기에 또 지금 흠잡을 데 전혀 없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 들어가서 또 싹 바뀐 신세대 인테리어도 한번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인테리어도 밋밋한 원톤 컬러가 아니에요. 인테리어 같은 경우 3톤 컬러로 들어갑니다. 예, 블랙, 그 다음에 이 그레이, 그 다음에 살짝 베이지, 요 세 가지 컬러의 조합으로 밋밋한 부분이 전혀 없는 인테리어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확실히 이 앞에 보시면 되게 미래지향적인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폭스바겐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또 심지어 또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요. 그러면서 확실히 실내에서 멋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뭐 상태는 거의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이 그 다음에 또 2000cc 디젤 엔진이에요. 그래서 연비가 아주 좋습니다. 공인연비만 해도 16.5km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때 고속도로 잘 달리시면 20km 충분히 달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비 효율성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이제 옵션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옵션 보시면은 SUV다운 모습 보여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정말 끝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아웃슬라이딩 방식으로 들어가고요. 네, 요렇게 개방감 너무 좋죠. 네, 개폐 방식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동 상태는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컨디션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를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 2채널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글로브박스 안쪽으로 보시면은 또 하이패스 단말기, 예, 단말 기기까지 이렇게 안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액세서리 부분 꽉 차 있습니다. 핸들도 살짝의 D컷 핸들로 들어가 있으면서 그 다음에 좀 더 세련돼진 이 폭스바겐의 핸들로 모두 변경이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버튼들도 꽤 많은데 오른쪽으로 보시면 간단하게 view 버튼, 뭐 트립창 컨트롤 수 있는 버튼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음성인식 버튼도 들어가고요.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paddle shift 뒤쪽에 빠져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근데 일반 크루즈가 아니라 speed limiter, 그 다음에 앞차의 간격 조절, 그 다음에 안전 보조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어댑티브 크루즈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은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계기판으로 바뀌어 있고, 여기서 또 ACC 기능, 속도 제한계, 그 다음에 blind spot, rear traffic 경고, 프론트 어시스트 등등등 정말 보조 시스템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안에서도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후진 놓게 되면 아까 전에 못 보셨던 숨겨져 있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면서 화질 좋게 잘 나오는 모습, 후방 감지 센서와 요 그래픽으로 나오는 라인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제 쭉 내려오시면은 여기에 비상 깜빡이 버튼, 뭐 드라이빙 모드 버튼, stop and go 버튼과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공조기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무선 충전 패드까지 들어갑니다. 네, 무선 충전 패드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USB 포트가 아니라 요즘 차에 걸맞는 C타입 포트가 두 개 앞쪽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여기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면서 그뿐만이 아니라 이 차량 키까지 두 개입니다. 네, 스페어 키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짜리 공간 이렇게 만나보셨고요. 이제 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2열 앉았고요. 뒷자리 공간성 보시면은 무릎 공간도 어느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머리 공간도 어느 정도 빠져있기 때문에 단거리 여행 가시기에, 그 다음에 도심형 SUV, 그 다음에 뭐 데일리 카로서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컨디션 보시면 깔끔합니다. 거기에 여기도 당연히 3톤 인테리어 컬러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뒷자리에 또 ISOFIX 기능 들어가거든요. 네, ISOFIX 기능 들어가면서 뭐 카시트 전혀 문제없이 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뒷자리에도 보시면 이렇게 C타입 포트 2개, 키스루까지 이렇게 모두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실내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또 엔진 컨디션도 너무 좋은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거의 신차급, 민트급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신차 보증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어서 뭐 어느 부분이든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 2021년식 모델이에요. 거기에 주행거리 53,000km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 부당 당연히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폭스바겐의 티록 2.0 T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2,250만 원입니다. 네, 2천만 원 극초반대로 2021년식 신차 보증까지 따끈따끈하게 남아있는 이 티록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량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